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우리를 새롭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떠나서 살아가는 사람이 될 때 그는 다시 무엇하게 됩니까? 욕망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욕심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감정과 마음, 욕구, 그것이 자신의 신 하나님이 되어버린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 명령을 어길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하고 싶으면 해야 됩니다. 되고 싶으면 돼야 됩니다. 견디지 못하겠으면 못 견디는 겁니다. 그러니 주변을 압박하고 괴롭혀서라도 어떻게 합니까? 내 마음과 뜻을 이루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무엇합니까? 방식이 당연히 세상을 쫓게 돼 있습니다. 무엇이라도 우위에 서고자 해야 합니다. 관계에서든 문제에서든 세상의 방식을 그대로 따라갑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 무엇이 찾아옵니까? 멸망이 찾아옵니다. 하다못해 세상에서도 성공하기 위해서 여러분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지만 시합하고 또한 일을 위해 준비하는 사람 모든 일에 절제를 하는데 오히려 잘 되기를 바란다라고 하면서 거꾸로 절제하기를 생각지도 않는, 욕망대로 다 하면 잘 되리라고 하는 그 착각 속에 멸망하는 사람들의 전형이 어디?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에 원수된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하는 겁니다.